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Livecast24 뉴스입니다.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SK텔레콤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1인당 10만 원을 보상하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
네, 한국소비자원 소비자분쟁조정위원회가 SK텔레콤 해킹 피해자들에게 1인당 총 10만 원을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. 조정위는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인정하며 통신요금 5만원 할인과 제휴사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 5만 점을 지급하라는 조정안을 내놨습니다. 이번 조정 신청인은 58명이지만 소비자원은 SK텔레콤이 이를 수락할 경우 전체 가입자 2300만 명에게 동일하게 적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이 경우 SK텔레콤이 부담해야 할 금액은 무려 2조 3천억 원에 이릅니다. SK텔레콤 측은 내용을 면밀히 검토해 결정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지만 사실상 수용이 어렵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. 이미 보안 투자 등으로 1조 원 넘게 지출한 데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로부터 역대급인 1,348억 원의 과징금까지 부과받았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SK텔레콤은 앞서 1인당 3만 원 배상안이나 위약금 감면 권고 등 정부기관의 조정안을 잇따라 거부한 바 있습니다. 천문학적인 보상액이 걸린 이번 조정안을 두고 SK텔레콤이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됩니다.